요한복음 16장 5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그들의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 주변을 이렇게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보인다는 뜻이 아니라 죄가 용서받는다는 것과 의롭다는 것, 그거는 착하고 좋은 사람을 포함하는 말이지만 의롭다는 것은 바로 하느님의 뜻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 그것은 하느님의 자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재판이 아닙니다. 심판은 재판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의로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한 가지씩 우리가 오늘 말씀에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 그걸 한번 묵상해 보면, 죄라는 것은 세상의 그릇된 생각은 두 가지입니다. 죄 안 짓는 사람은 어딨노? 다 죄 짓잖아. 사는 게 죄지. 이 생각입니다.
죄를 당연한 것으로. 그래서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필요악이라고 얘기합니다. 처녀 시집 안 당한다 하는 말하고 또 뭐죠? 장사꾼 이문 없다는 말. 그런 말들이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처럼 바로 죄 짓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사람이니까. 맞죠? 왜? 다 죄를 지으니까. 그런데 이 죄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보다 뭐로 느낍니까? 당연한 것으로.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그 죄가 당연한 게 아니다. 왜냐하면 그 죄 속에는 두 가지의 악영향이 있다. 첫째는 악마의 유혹과 두 번째 우리 개인들의 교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해도 되는 것처럼 유혹받고 유혹받으니까 착각하는 거예요. 즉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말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해도 되는 것처럼. 그래서 해도 되는 것처럼 유혹받고 유혹받고 저지르고 저지르고 교만이 교만을 더하면 해도 되는 것으로. 그래서 나중에는 당연한 것으로. 만약 죄가 당연한 것이 되면 우리는 악마의 존재도 인정할 수 없고 하느님의 존재도 필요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유혹이 없으니까 은총이 필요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죄를 지어도 되고, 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니까. 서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도. 그럼 우리가 이제 죄를 지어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해도 되는 것처럼 하고 싶은 걸로 자꾸 변해가게 되면 우리 안에 한 가지 죄로 인해서 은총의 부재로 인해서 은총에 대한 거부로 인해서 생겨나는 한 가지의 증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참된 사랑의 가치를 자꾸만 갉아먹게 됩니다. 참된 사랑의 가치. 우리가 참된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지켜지는 것보다 해야 할 바를 할 때가 훨씬 더 참된 사랑의 가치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이지 않습니까? 부모로서 여자로서 엄마이지만 하고 싶은 거, 남자이지만 아버지이지만 남자로서 하고 싶은 거 할 때 가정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사랑이라는 것은 해야 할 바를 통해서 지켜지는 아름다운 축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죄를 멀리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당신의 뜻, 즉 하느님이 원하시는 의로움에 다가가야 합니다. 하나님 주신 의로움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용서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에게 그런 용서의 축복을 주시는 것은 나 역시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의로움을 갖추라는 것입니다. 남을 용서할 때 나는 내가 의로운 사람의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계속해서 분노와 원망으로 점철되게 살면 결국 그 피해는 누가 봅니까? 왼수가 봅니까? 내가 봅니까? 내가 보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로워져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경우에 네 밤길 조심해라 딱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그러면 밤길 그 사람은 조심하는 사람 겨냥하려면은 밤길에 내가 서 있어야 돼. 밤마다 밖에 나가면 서 있어 보지. 원수 기다리라. 그게 할 짓이요. 다른 게 행복한 게 얼마나 많은데 그 원망과 분노 속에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움에 대한 그릇된 인식이라는 것은 의로워야만이 사람다울 수 있다. 죄는 참된 사랑과 연결되어 있고 의로움이라는 것은 참된 사람다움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 의로운 것은 다름이 아니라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고 용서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의롭게 살면 종국에 가서 받게 될 심판에서 의로운 사람과 의롭지 못한 사람, 참된 사랑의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죄에 매여 산 사람, 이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심판이 지옥불처럼 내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첫날 만날 거짓말한 사람은 보라드 미싱으로 입에 오바로크 치고 너무 돈 훔치면 훔친 만큼 엉덩이에다가 불 지르면 그게 하느님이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면 참사랑을 모르고 용서하지 못하면 의로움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심판 때 심판의 가치를 모르게 됩니다. 심판의 가치를. 그건 종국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서 죄를 짓고 의롭지 못할 때 과연 그 사람 인생이 행복하겠습니까? 이미 심판받고 있는 겁니다. 용서하지 못해서 밤길에 기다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늘 야망을 꿈꾸고 그랬을 때 과연 그 사람이 인생이 행복할까? 그래서 심판은 지금의 행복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지 종말에 일어날 전설이 아니에요. 심판은 레전드 전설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지금 얼마나 내가 의로움과 즉 용서, 죄를 짓지 않는 것, 해야 할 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굉장히 행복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종국에 가서 주님의 심판은 악마의 악영향으로부터, 즉 유혹의 악영향으로부터 완전히 구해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 구해주심을, 완전한 구원의 힘을 죄 중에 있고 용서하지 못하고 살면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무지해지기 때문에. 이게 바로 구원받는 심판과 마치 우리가 지옥불에 떨어진 것 같은 지옥불의 심판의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면서 죄라는 것을 계속해서 내가 내 잘못이요, 내 잘못이요, 그게 아니고 내가 왜 죄를 짓는가? 어떤 죄를 짓는가? 그럼 이것을 그 육하 원칙에 입각해서 자기가 잘못한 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게 아주 훈련이 잘 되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뭐 거짓말을 했어요. 그러면은 할머니가 사탕 물고 자는 손주한테 할머니 사탕 없어? 그랬을 때 없어. 이 거짓말입니까? 아니면 할머니의 정입니까? 정이잖아요. 그거를 거짓말했다고 고해성사 볼 수 있겠습니까? 근데 내가 지금 당신 그 지나가다가 내 차 박았죠? 아닙니다. 안 박았는데요. 이거는 책임의 소재를 박아놓고 그런 거짓말을 한 거하고 책임의 소재를 면제받으려는 거잖아요. 스스로 해야 할 바를 하지 않는 거잖아요. 이 두 개의 거짓말이 과연 똑같겠는가? 하나는 의도된 조작이고 하나는 의도된 정의고. 그럼 똑같이 고해성사 볼 때 거짓말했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작된 거짓, 즉 자기가 진실을 조작했을 때 그때는 책임성 있게 고백하고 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누가, 왜 이렇게 성찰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 안에서부터 죄의식이라는 죄책감 말고 죄의식이라는 아주 힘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것을 우리는 해야 할 바를 할 줄 아는 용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죄의식이 아주 긍정적으로 내 안에서부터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죄는 이제 자꾸만 물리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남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까지. 그래야 의로움이 쌓이고, 그랬을 때 이미 우리는 심판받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 바를 하고 심지어는 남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까지 하게 될 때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원망과 분노로 밤길에 기다리는 어리석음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참다운 삶의 기쁨, 그것에 관해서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고 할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그 성령 하느님의 우리들을 이끄심, 거기에 우리 모두 의탁하고 축복을 청합시다. 아멘.